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별남입니다. 마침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폰 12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라이브를 진행하는 동안 살짝 긴장도 했는데 응원해주신 시청자분들 덕분에 정말 즐겁게 진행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벤트 핵심만 딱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는 전부 다 5G 모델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기존 아이폰 11과는 달리 아이폰 4처럼 약간 각진 디자인에 조금 더 엣지 있는 디자인으로 출시했습니다. 먼저 아이폰 12의 일반 모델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5.4인치의 아이폰 12 미니와 6.1인치의 아이폰 12가 나왔습니다. 아이폰 12는 이전보다 11% 얇아진 두께, 15% 작아진 크기, 그리고 무게도 16% 정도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또 이번에 아이폰 12 일반 모델에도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OLED 패널이 이 일반 모델에도 적용이 되었네요. 거기에 베젤도 훨씬 얇아졌고요. 그런데 굉장히 아쉽게도 노치는 그대로였습니다. 또 다른 눈에 띄는 변화 중 한 가지는 바로 전면 글라스인데요. 이번에는 세라믹 shield가 전면에 탑재되었습니다. 이 세라믹 shield는 나노 사이즈 세라믹 크리스탈을 유리에 혼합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전 모델보다 4배 더 좋은 낙하 성능을 가졌다고 합니다. 물론 다른 스마트폰 글라스보다도 훨씬 더 견고해졌고요. 또 측면에는 알루미늄 프레임이 들어갔고 여기에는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합니다. 이번 아이폰 12 일반 모델의 색상은 화이트, 블랙, 블루, 그린, Product Red로 총 5가지로 나옵니다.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해주셨던 이 퍼플 색깔은 더 이상 나오지 않고요. 이번에 메인 색상은 바로 블루 색상인데요. 이게 약간 조금 진한 계열의 블루 컬러로 아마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컬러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폰 12 미니의 가격은 기본 용량 기준 95만원이고 아이폰 12는 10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칩셋은 A14 Bionic 칩셋이 들어갔습니다. 이 칩셋은 세계 최초로 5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효율성과 성능이 더 향상이 되었습니다. 다른 스마트폰 대비 CPU와 GPU가 50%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A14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머신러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Neural Engine의 성능 향상으로 머신러닝이 기존보다 80% 더 빠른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아이폰 12 전 시리즈에는 모두 다 이 f1.6 광각 렌즈가 들어갔는데요. 여기에는 7매 렌즈 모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2에는 광각 렌즈와 초광각 렌즈 구성인 dual 카메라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데이터 모드도 들어갔는데요. 이 스마트 데이터는 실행시키는 앱에 따라서 자동으로 5G와 4G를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이거를 통해서 조금 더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배터리 용량과 램 스펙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의 박스 구성품은 충전기와 이어폰은 빠졌습니다. 뭐 그 대신이라고 하긴 좀 웃긴데 아무튼 디자인이 좀 얇아졌어요. 그리고 아이폰 12 6.1인치 사전 예약은 10월 23일부터 가능하고요. 아이폰 12 미니의 국내 출시일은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바로 아이폰 12 프로 시리즈입니다. 일단 이번 아이폰 12 프로는 프로와 프로 맥스로 출시하는데요. 여기에는 5G가 들어가고 A14 Bionic, 그리고 저조도에서 특히 좋아진 카메라, 라이다 스캐너, 세라믹 쉴드, 작아진 베젤이 적용되었습니다. 외관은 수술 도구급 고강도 스테인리스 스틸이 들어가고 색상은 총 4가지로 출시합니다. 새로운 컬러인 퍼시픽 블루와 골드, 실버, 마지막으로 그래파이트인데요. 이 그래파이트는 기존의 스페이스 그레이와 비슷한 컬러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용량도 64GB에서 128GB로 올라갔습니다. 가격은 프로는 128GB가 135만원, 프로 맥스는 128GB가 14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카메라의 업그레이드인데요. 여기에는 새로운 7매 와이드 렌즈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야간 모드, 즉 저조도 환경에서 상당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일단 야간 모드는 이제는 초광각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라이다 스캐너는 야간 모드에서 인물사진 모드를 찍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요. 이 중에서도 광각 카메라는 기존보다 27% 더 많은 빛을 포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 맥스에는 이보다 더 큰 발전이 있는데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7매 와이드 렌즈가 들어가고 새로운 흔들림 보정 센서인 센서 시프트 기술이 들어갑니다. 기존의 OIS와는 다른 새로운 기술이에요. 센서 시프트 기술은 프로 맥스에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프로 맥스의 광각 카메라는 기존보다 47% 더 많은 빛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87% 더 향상된 저조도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됩니다. 프로와 프로 맥스의 카메라 차이점으로는 프로는 4배, 맥스는 5배 광학줌이 가능하고 프로 맥스에만 센서 시프트 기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광각 카메라가 좀 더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포맷인 애플 프로 로우 파일이 나왔는데요. 기존의 모든 데이터를 가진 RAW 파일에 애플의 이미지 파이프라인 데이터를 포함한 파일 형식입니다. 그리고 돌비 비전 방식의 촬영이 최초로 스마트폰에서도 가능해집니다. 기존 8비트 HDR에서 10비트 HDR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한마디로 색 영역이 말도 안 되게 넓어져서 훨씬 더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된 거죠. 또한 야간 모드로 셀피를 찍을 수 있게 되었고 발전된 Diffusion, Smart HDR3 등 제법 많은 발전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120Hz 주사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또 국내 출시일은 아이폰 12 프로는 사전 예약이 23일부터, 그리고 출시는 10월 30일에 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프로 맥스는 출시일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어요.
다음은 맥세이프 액세서리인데요. 아이폰 안에 자석으로 된 부분을 통해 이게 충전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연동이 가능해집니다. 맥세이프 케이스를 끼면 자석으로 딱 붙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약간은 애플워치 충전기처럼 생긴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가 뒤에 이 자력으로 딱 달라붙습니다. 여기에는 15W 고속 무선 충전이 지원되는데 이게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 카드 지갑이에요. 그러니까 케이스를 안 끼운 상태에서도 붙일 수가 있고 또 케이스를 끼고 그 위에 이 카드 지갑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 아이폰 외에도 홈팟 미니도 공개되었습니다. 이게 생김새는 약간 멜론같이 생겼는데 나름 귀엽게 생기긴 했어요. 3.3인치의 사이즈로 미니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또 360도 오디오를 제공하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에는 루머대로 S5 칩셋이 탑재되고 이것을 통해 computational audio가 가능합니다. 이 computational audio는 복잡한 알고리즘을 실시간으로 반영해서 가장 최적의 사운드를 사용자에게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홈팟 미니는 집 전체를 연결해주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동작됩니다. 그리고 여러 개로 페어 또한 가능하고요. 이 외에도 시리의 상당한 업데이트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신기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인터컴 기능입니다. 이거를 통해 홈팟 미니 간의 어떤 메시지 전달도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가격인데 가격은 99달러로 출시했습니다. 딱 들어봐도 굉장히 저렴해졌죠? 이게 전작에 비하면 가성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진 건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출시를 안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11월 6일 사전 주문이 가능하고 판매는 11월 16일부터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애플 이벤트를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제 곧 아이폰이 나오니까 저희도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